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트워크 무안입니다. 올해로 19회째를 맞는 무안 연꽃축제가 동양 최대의 백년 자생지인 일로읍 회산백련지에서 개막됐습니다. 33만 제곱미터에 이르는 광활한 회산백련지에 소망 풍등을 띄워보내는 행사와 함께 결혼 50주년을 맞이한 부부 9쌍을 대상으로 금혼식으로 개막한 올해 축제는 연꽃 향기 찾아 떠나는 무안여행이라는 주제로 다양한 문화 행사와 체험 프로그램 등이 다채롭게 펼쳐졌습니다. 특히 올해는 무더위 속에 겨울을 체험해볼 수 있도록 얼음 이글루를 비롯해 얼음 위에서 활쏘기, 구슬 아이스크림 만들기 등 얼음을 활용한 시원하고 재미있는 프로그램이 마련됐고 연꽃을 활용한 무료 시음과 요리 경연대회, 걷기 대회 등도 열립니다. 또 행사 기간인 14일이 임시 공휴일로 지정됨에 따라 이날부터 사흘 동안 몽탄면 호담 항공우주 전시장을 비롯해 무안 생태갯벌센터 등 주요 관광지 시설을 무료로 개방했습니다. 제25회 나라꽃 무궁화 전국축제가 광복 70주년을 기념해 회산백련지에서 연꽃축제와 연계돼 개최되고 있습니다. 무안군은 이번 무궁화 축제를 위해 지난해 회산백련지 자연생태공원 내 사업비 1억여 원을 들여 홍단심계와 백단심계 등 20여 종의 다양한 무궁화를 구간별로 식재하고 개화 시기에 맞춰 꽃을 관람할 수 있도록 관리했습니다. 특히 이번 행사 기간 무궁화 분화 전시와 무궁화 사진 전시를 비롯해 무궁화 LED 등 만들기, 무궁화 차와 무궁화 떡을 무료로 시식할 수 있는 체험 행사가 펼쳐졌습니다. 지난달 10일 개장한 회산백련지 야외 물놀이장에 더위를 피해 몰려든 이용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무안군은 올해 회산백련지 야외 물놀이장 부지를 확장해 그늘막과 그늘쉼터 등 휴식 공간을 대폭 늘리면서 매일 1,500여 명 이상이 찾아 물놀이를 즐기고 있습니다. 또 상수도를 사용해 매일 최고 수준의 수질로 관리하고 이용객 안전을 위해 수상안전요원과 간호조무사를 상시 배치해 만일의 사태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무안군이 정책 실명제 대상 사업 61건을 선정하고 투명 행정을 펼칠 계획입니다. 대상 사업을 살펴보면 개발촉진지구 개발사업 등 5억 원 이상 예산 투입 사업 39건, 행복택시 운영 등 주민에게 영향을 미치는 주요 현안 사업 18건, 무안 관광종합개발계획 수립 용역 등 5천만 원 이상 용역 3건, 기타 1건 등 군정 전반에 걸친 다양한 정책사업 총 61건이 선정됐습니다. 군은 이번에 선정된 61건의 사업에 대해 군민들이 정책 추진 과정에 참여한 관련자의 실명과 사업계획, 추진 상황 등을 군 홈페이지에 공개할 예정이며 사업이 완료된 뒤 사업관리 이력서도 공개해 정책의 투명성을 높일 계획입니다.
무안군이 고온다습한 기후가 지속돼 벼 병해충 발생 빈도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방제 지도에 나섰습니다. 무안군은 지난달 실시한 벼 병해충 관찰포 예찰 결과 먹노린재와 흑명나방이 평년보다 발생이 크게 증가해 수량이 줄고 품질이 떨어지는 큰 피해가 예상된다며 농가에 세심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이에 따라 군은 8월을 벼 병해충 일제 방제 기간으로 정하고 마을 방송과 이장 회의 등을 통해 친환경 재배 지역을 제외한 모든 논에 일제 방제가 이루어지도록 총력을 기울일 방침입니다. 지난 1일 품바의 고향인 무안 구1호역 광장에서 지역 주민과 관광객을 대상으로 무료 품바 공연이 열렸습니다. 특히 연극 품바의 창시자 고 김실화 선생 탄생 70주년을 맞아 극단 가가의회의 주관으로 공연한 연극 품바 품바 시대가 김실화 선생의 고향에서 다시 무대에 올라 관심을 모았습니다. 무안군 몽탄면 녹색마을 만들기 운영회가 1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발대식을 갖고 이름면 일특색 사업의 일환으로 시가지 쓰레기 수거 등 환경 정화운동과 10km에 이르는 도로변 꽃길 가꾸기 행사를 실시했습니다. 제19회 무안연꽃축제가 열리는 회산백련지에 화려한 꽃을 피우고 있는 빅토리아 수련이 전국의 사진작가를 불러 모으고 있습니다. 큰 가시 연꽃으로 불리기도 하는 빅토리아 수련은 잎과 꽃이 지구상에서 가장 큰 수생식물로 전국 최대 규모로 20주를 심어 전시하고 있습니다. 만성 퇴행성 관절염 환자를 대상으로 한 무릎 인공관절 수술비 지원이 확대됐습니다. 무릎 인공관절 수술비는 그동안 65세 이상 저소득 계층을 대상으로 수술비를 지원했지만 중위소득 80% 이하로 대상 범위가 확대됐습니다. 지원금도 의료비 본인 부담금과 간병비, 보조기 구입비 등 100만 원 이내에서 1인 1회 지원했던 것을 1인 2회로 확대해 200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야간에 수거했던 음식물 쓰레기를 이달부터 주간에 수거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음식물 쓰레기는 새벽 2시에 수거했는데 배출하는 주민은 시간대 맞추기에 어려움이 있고 수거하는 근로자는 안전 문제와 피로 누적 등의 근로의 질이 떨어지는 문제점이 제기돼 8월부터 주간에 수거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읍면별 수거 시간대를 살펴보면 무안읍과 남악신도시는 월요일부터 토요일 주 6차례, 삼향읍, 일로읍, 몽탄면, 청계면은 월수금요일 주 3회, 운남면, 망운면, 현경면, 해제면은 화목 토요일 주 3회 수거하고 있습니다.
경제적 소외계층을 대상으로 문화와 여행, 스포츠 관람의 향유 기회를 제공하기 위한 통합문화이용권 문화누리카드 발급 기간이 연장됐습니다. 신청 자격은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으로 가까운 읍면사무소에 신청하기 바랍니다. 치매를 조기에 지속적으로 치료 관리하기 위해 약제비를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치매 치료제를 복용 중인 치매 환자로 치료제 복용 개월수에 따라 일괄 지급됩니다. 환경에 대한 종합적인 정보를 제공하고 각종 환경 오염 행위에 대한 국민들의 관심을 얻기 위해 황토골 환경지킴이 카페가 개설됐습니다. 이 카페는 특히 환경 파괴, 불법 쓰레기 투기 등 불법 현장을 고발할 수 있도록 구성됐고 무안군청 홈페이지 배너로도 연결됐습니다. 이상으로 네트워크 무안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